6월 21일 월요일. 거룩함과 정결함을 갖춘 하나님의 사역자. 출애굽기 29장 1에서 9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숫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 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리에 담고 그것을 광주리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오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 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가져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겉옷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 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 띄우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니라. 오늘의 말씀 요약. 모세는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제사장 직분을 위임해 그들을 거룩하게 해야 합니다. 어린 숫소 하나, 흠 없는 숫양 둘, 무교병, 기름 섞인 무교 과자 등을 가져옵니다. 회막문에서 그들을 씻기고 제사장 의복을 입히고 관유를 머리에 붓습니다. 이렇게 그들에게 맡긴 제사장 직분은 영원한 규례입니다. 본문 해설. 제사장 위임식을 위한 준비사항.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공적 위임 절차가 필요합니다. 29장은 제사장 위임식에 대해 다룹니다. 실행은 레위기 8장에서 다룸을 알 수 있습니다. 1에서 3절 내용은 제사장 위임식의 개괄적 준비사항입니다. 위임식 제물은 어린 숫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둘입니다. 숫소는 속죄제, 숫양 둘 중 한 마리는 번제, 다른 한 마리는 위임식 숫양으로 사용됩니다. 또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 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은 일부를 하나님께 드리고 나머지는 위임식 숫양과 함께 아론과 그 아들들이 먹습니다. 각종 제물을 드리는 절차를 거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제사장이 됩니다. 위임식은 모든 절차는 제사장으로 위임될 사람들을 거룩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위임식에서 어린 숫소와 흠없는 두 마리 숫양은 각각 어떻게 사용되나요? 직분자를 세우는 절차에 나는 어떤 태도로 임하나요? 제사장들을 정결하게 함. 정결함은 거룩함과 더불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갖춰야 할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나님은 제사장 자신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이에 모세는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 문 앞으로 데려가서 씻깁니다. 하나님 백성이 정결함을 위해 씻는 행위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기본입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은 아론과 그 아들들이 제사장이 된 이후에도 사역을 시작할 때 씻게 하십니다. 이처럼 제사장은 먼저 자신을 깨끗하게 한 이후에야 거룩한 직분을 상징하는 의복을 입고 사역할 수 있습니다. 구약의 이런 육신적 정결은 신약 성도의 영적 정결과 연결됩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이 제사장 의복을 차려입기 전에 거쳐야 하는 절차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을 섬기는 내가 먼저 정결해져야 할 부분은 무엇인가요?
오늘의 기도. 거룩한 일을 수행하려면 그에 상응하는 준비를 해야 함을 깨닫습니다. 제 안에서 더러운 것들을 몰아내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낼 수 있는 깨끗한 그릇이 되게 하소서. 진리의 띠를 띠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의지해 이 시대의 제사장 직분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